자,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사람이라면 다 의사능력이 있느냐 하면 아닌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자, 우리는 의사 무능력자를 보겠습니다. 의사 무능력자. 자, 우리 책 한번 볼까요? 자, 먼저 의사 무능력자는 젖먹이. 자, 우리가 젖먹이를요, 한자로 쓰면 유아라고 합니다. 젖유자를 써서 유아, 젖먹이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술에 만취한 자 있죠. 만취한 자. 자, 그럼 여기서 만취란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필름이 끊길 정도로 술에 만취한 자입니다. 이것을 명정자라고 합니다. 술에 만취한 자. 자, 그 다음에 정신병자. 자, 정신병자도 의사 무능력자가 되겠습니다. 정신병자. 자, 그 다음 또 있을까요? 자, 또 수면 중인 자, 자고 있는 사람, 수면 중인 자도 의사 무능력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의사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는, 자, 보세요. 젖먹이, 만취한 자, 정신병자, 수면 중인 자, 이것은 일률적으로 말하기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개별적으로, 개별적으로 판단을 해서 자, 의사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러면 이 의사무능력자를 제외하고는 의사능력이 있는 자죠. 사리분별력이 있는 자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판례를 통해서 도대체 의사무능력자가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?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를 보면, 자, 세, 첫째 줄 볼까요? 자, 원고가 직접 금융기관, 은행을 방문합니다. 그리고 오천만 원 대출 받고요. 그리고 이 대출에 대한 약정서를 쓰죠. 금전소비대차 약정서, 그리고 근저당권 설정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. 자, 그 말은 계약을 했단 말이죠. 계약을 했지만 신체 감정 결과 지능지수가 낮아요. 칠십삼. 그리고 사회연령은 육 세 수준입니다. 그렇다면 이 계약은 의사능력이 없는 자가 법률행위를 했고요. 그리고 의사능력이 없는 자의 법률행위는, 자, 의사능력이 없는 자의 법률행위는 어떻게 될까요? 이것은 무효가 됩니다. 자, 의사무능력자의 법률행위는 무효입니다.